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십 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누가복음이 긴데 여기가 제일 긴 것 같아요. 팔십 절을 혼자 못 읽어요. 그죠? 시간 하루 종일 줘도. 그러니까 같이 읽으면 읽을 수 있어요. 그게 팀워크라는 거예요. 옆에서 읽으니까 힘을 내서 같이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흡도 좋아지고 영혼도 밝아지고 육체도 말씀대로 되어지리이다. 치료받습니다. 예? 오늘 그 제목을 삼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저는 오늘의 책, 이 아침의 책으로 여러분과 저의 책으로 읽-, 읽었습니다. 이 아침에 어저께 준비하면서 삼십팔 절이 제목입니다. 자, 삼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사가랴 부부가 아기를 못 낳아요. 하나님의 사자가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내가 잉태하리라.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거예요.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믿고, 예? 들은 대로 믿고, 우리는 생각하는 대로 믿지만 성경은 하나님 말씀대로 되어집니다. 세상은 성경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내 현실에 나타나지 않고 내 몸에 나타나지 않아도 말씀대로 믿으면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내게 되어지리이다. 사가랴에게도 그랬다면 여러분 이 아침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도 되게 하신다는 거죠. 저는 믿어요. 주님 말씀대로 해주시옵소서. 예? 마리아가 아직 정혼했지만 남자를 몰라요. 요셉이라는 정혼한 남자가 있지만 그와 잠잔 적이 없어요. 아직 정혼한 사이에서 몸을 이제 참 성별해서 준비하고 그 결혼을 위해서 잘 이렇게 정결하게 준비할 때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예? 내가 잉태하리라. 예? 큰 자를 잉태할 텐데. 예? 그는, 예? 쭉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예? 거기 보니까 삼십일 절에서부터, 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는데 삼십이 절, 삼십사 절. 예? 야곱의 집을 다스릴 왕이 나실 것인데 그가 네 몸을 통하여 나오리라. 이게 가능합니까? 그럼 세상은 불륜이죠. 남자를 모르는데 정혼한 남자하고 관계가 없는데 여, 여자가 잉태했다가 불륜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 태어날 이가 오는데 그가 예수라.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깨끗하고 정결한 한 여인의 몸을 통해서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마리아가 아니어도 성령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임하면 하나님의 일이 우리 가운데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 예수 탄생의 사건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탄생하는 게 아니라 예수의 영이 오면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드러나시는 거예요. 예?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예? 너희가 권능을 받고 뭐가 된다? 내 증인이 된다. 똑같아요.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없고 주님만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보세요. 주님이 그 모든 죽을 환경에서도 살리시고, 예, 넘어진 환경에서 일으켜주시고, 정말 세상의 건 다 봐도 하나님 것을 못 보는 사람이 이제 눈이 열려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따라 세상을 이길 줄 믿습니다. 예? 이거예요. 이 성경이에요. 이게 성경. 이게 그냥 과거의 기록이 아니에요. 오늘이에요. 이게 리빙 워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살아계신 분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믿어야 돼요. 예? 사가랴 부부에게 했으면 제게도 이루어질 줄 믿나이다. 마리아와 요셉의 정혼한 사이에게도 하나님이 주의 영으로 하셨으면 내게도 하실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준비하는 일에 하나님이 말씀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건 말씀이 없으므로 두려워하는 거죠. 말씀이 있으면 두려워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사무엘하 칠 장 구 절을 이천십이 년도 일월 일일, 이게 이천십일 년도 십이월 그 마지막 송구영신에 딱 집었어요. 몇 년 동안 기도한 걸 하나님 그 말씀으로 확인해 줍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 정말 우리 교회 밖에서 매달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선교지에서 쓰고 이웃교회 가서 세계 기도일 날 쓰고, 야, 하나님 정확하시더라. 말씀을 믿으니까 말씀대로 쓰세요. 야, 정말 가장 신났어요. 저도 우리 교회에서만 우리 성도들에게만 말씀 전하지 말고 여러분과 나눈 걸 정말 교회 밖에 다른 교회 가서도 전하기 위해서 그 한해는 매달 한 번씩 꼭 전하게 했었어요. 뭐, 예? 제가 여기 여러분하고 일이 뭐, 이거 먼저니까 정말 정확하게 선교지에 가서 세 번 드렸죠. 이웃교회 가서 드렸죠. 뭐, 예? 알지도 못한 사람들이 저를 불러서 목사님 우리 모임에 와서 말씀 좀 주고 하세요. 그게 사무엘하 칠 장 구 절이에요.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내 에, 에, 밖에서 에, 에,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과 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리라. 자기 말씀이 아니라고 아멘도 안 하시는데 <laughs> 작년에도 어떤 분이 이거 딱 뽑았어. 그래서 집사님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믿어야 돼요. 안 믿더라고. 안 믿으니까 아무 일이 없어요. 믿어야 돼요. 그럼 자기 사건으로 나타나는 거야. 아, 여기 있잖아요. 마리아가 뭐라 그랬어요? 예? 선자가 그렇게 하니까, 아, 난 남자를 모르는데요. 예? 그랬잖아요. 자, 그래도 삼십팔 절, 자, 삼십칠 절, 이게 마리아의 믿음이에요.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다시 읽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삼십팔 절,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들이가 떠나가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거 확인시켜주잖아요. 사십 절 엘리사벳을 만나서 확인시켜주네. 사십이 절 읽겠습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컨펌 시켜주는 거지 하나님이요. 말씀을 컨펌 시켜줍니다. 어, 고 목사님 와서 목사님 선교지에 가야 돼. 전에 제가 못 갔거든. 준비가 안 돼서 일월 일일 날 벌써 선교지에 가야 돼. 혼돌아서 세 번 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이 있으므로. 순종 없어요. 아, 제가 못 가지요. 교회 일 해야 되죠. 제가 교회 일도 못 하는데 뭐 어디 가요 제가. 저는 주변 머리가 없어요. 못 가요. 근데 근데 순종하게 되더라고요. 말씀이 있으므로 자신이 생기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이루실 거구나. 그럼 나도 주님께 나를 내놔야죠. 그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나를 available 드려야 돼요. 그죠? 하나님 치료하세요. 하나님 회복하게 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나타내셔서. 근데 말씀은 있는데 그걸 안 믿어. 그냥 쳐버려. 그럼 그 연말에 보세요. 두 가지 모습이 있어요. 한 사람은 그냥 놓고 가 이거. 아, 이거 뭐 그냥 내가 지, 내가 뭐. 저는 노트에다가 계속 기도해. 그분을 위해서. 이 말씀이 얘기 이루어지다. 정확한 말씀 나오죠? 그분들 아는 어떻게 이렇게 정확한 말씀 이분에게 있을까? 관계가 나빠요. 그럼 하나님 올해는 관계를 조리케 하세요. 그 말씀 딱 뽑아. 야, 집사님 이게 기도해 줬잖아요. 뒤에서 아는 분 다 기도했잖아요. 안 믿어. 그냥 놓고 가. 그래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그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모든 할 일이 여러분의 몸에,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는 거예요. 똑같아요. 이게 성경이죠. 그럼 성경 왜 읽어요? 팔십 절씩. 이루어지니까 읽어야 되고 이루어질 것이니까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읽어야죠. 자, 그래서 사십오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더라. 반드시 믿어야 돼요. 내 말은 내가 안 믿어도 돼요. 의사 말은 안 믿어도 좋아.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믿어야 돼요. 저도 그래서 치료받았어요. 그 말씀 믿어서 여태까지 목회하고 있어요. 그 말씀을 믿어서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 하나님 말씀이 있으면 이 나는 말씀을 믿고 이 백성들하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 팔월 달과 앞으로 있을 때 참 좋은 구호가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그 말만 하면 다 마음이 참 구약되고 말이죠. 뭔가 예? 흥! 한국에 지금 팔일오를 이렇게 앞두고요. 흥하는 나라가 되게 하자. 그래서 음악인들이 굉장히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하더라고요. 좋은 거죠. 국가보다도 이렇게 이제 정말 민간 차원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아름답죠. 자, 그래서 우리 교회 더 좋아질 수 있다. 나도 더 좋아질 수 있다. 따라해 봅시다. 우리 교회 더 좋아질 수 있다.
우리 교회 더 좋아질 수 있다.
이게 소망이 생길 때 가고 싶죠? 에, 맨날 똑같아. 가고 싶지 않아. 그러면 그, 그 다음에 나도 더 좋아질 수 있다. 따라합시다. 나도 더 좋아질 수 있다.
나도 더 좋아질 수 있다.
부부관계도 더 좋아지고, 예, 내 모든 손대는 일도 더 좋아지고, 우리 성도들하고의 관계도 더 좋아지고, 식욕도 더 좋아지고, 얼굴 때깔도 더 좋아지고, 아, 더 좋아져야죠. 아, 이대로 여러분 만족해요? 저는 만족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수준까지 하나님 나타내셔서.
아멘.
아, 제가 요 정도 목, 목자라면 내일부터 목회 안 하겠어요. 손지들까지 다 해봤어요. 주님 안 하겠습니다. 이제 저 희망 없습니다. 그래 주님 믿으니까 할 것이고 주님 하지 말할 때까지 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하실 거니까. 아멘. 우리 장로님 더 좋아지게 하소서.
아멘.
우리, 예, 우리 새벽에 나오는 부부들 더 건강 더 좋아지게 하소서.
아멘.
그게 제 일이 이루어지죠. 여러분이 좋아져야 나머지도 저분 새벽기도원에 달라졌네. 저분이 가더니 어려운 병에서 이겼네. 저 부부들이 아주 좋아졌네. 이제 새벽기도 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증거예요. 그죠? 증거를 보이세요? 그 사명이 너무 큰 거예요, 우리가. 우리 교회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멘.
제 말이 아니에요. 제가 이때까지 말씀을 보고 또 이번에 하나님 주신 기도원에서 가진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나눈 겁니다. 나도 더 좋아질 수 있다.
아멘.
아멘. 비록 머리가 더 빠진다고 해도 나도 더 좋아질 수 있다. 사모님도 더 좋아질 수 있다.
아멘.
<laughs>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소망이 생기고 날마다 정말 내 환경은 똑같아도 주님 바라보고 걸어가는 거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그 안에 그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정서 예? 뚜벅뚜벅 걸어갔더니 모든 이름이, 모든 귀신조차도 그에게 굴복하고, 예? 모든 입이 그를 주라 고백하게 하고 찬양하게 하고 그 앞에 굴복하였느니라. 에베소, 예? 말씀 아니에요, 에베소. 예. 자, 그래서 여러분이 믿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만 더 나눈 거예요. 마리아 찬가가 여러분의 찬가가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마리아 같이 어려운 여자가 어디 있어요? 수준이요, 그냥 그 소도 못 바쳐요. 그냥 비둘기 정도 바치는 그냥 가난한 집 여자예요. 예? 그런 여자를 누가 사회적으로 볼 소셜 클래스도 아니고 교육 수준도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주님이 그 여인을 정결하고 경건하게 딱 택한 거죠. I appoint you. 예? 내 아들을 보내는 태로 appoint한 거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자, 그래서 오늘 저도 야, 우리가 교회로 여러분 자신 이름을 넣어도 좋은데, 예? 거기다가 사십육 절에서 마리아가 이르되, 그 마리아 찬가가 나와요. 정말 유명한 모든 작곡가들이 마리아 마그니피카트 다 만들었잖아요. 예, 정말 유명한 말씀이니까. 자, 한번 그 말씀을 자기 말씀으로, 예, 이렇게 자 한번 읽읍시다. 사십육 절서부터 예, 오십오 절까지. 예, 자기, 자기 이름을 넣어야 되는데 자기 이름 남궁전이가 이르되. 자, <laughs> 그냥 성경대로 읽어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이 이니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리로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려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 그 자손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그래서 제가 어디 성경을 읽는 그런 그, 그, 그 세미나를 갔더니 그 목사님이, 예? 세계에서 금식기도를 제일 많이 한 분이야. 사십, 사십 일 금식기도를 삼십여 회 했어요. 정말 자기가 아는 레코드 중에 자기가 제일 많이 했대, 금식기도를. 자기가 얼마나 그게 완악하고 독한지 하나님이 금식만 그래가지고 매일 시키는데 사십 일을 정말 떡 먹듯이 한 거예요. 야, 예? 그분이 거기 갔더니 세션에 갔더니 그러니까 성경을 이렇게 읽으세요. 예? 그러면서 내 영혼이, 그 오늘 읽는 사람이 Namgung Jeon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Namgung Jeon의 마음이 하나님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그의 여종, 남종, 저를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예? 쭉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또 실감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읽어보세요. 오늘 시간 있을 때. 마리아에게 이룬 일을 종에게도 이루시옵소서. 예? 예? 자, 그래 거기 보니까 복음이죠. 그게 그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가정에 부모가 뭐, 건, 뭐 배움이 있습니까? 부모가 뭐, 뭐 소셜 클래스가 높습니까? 상, 상류층이 아니에요, 마리아. 예? 자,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를 돌보신 거죠. 예? 그의 비천함을 돌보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보라 이제 후로 만세 나를 복이 있다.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면 그게 최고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쓴다면 그게 최고의 영예입니다. 아멘. 가족들이 멀리 있어도 내가 건강이 어째도 주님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의혹이 없어야 돼요. 아멘. 어떠한 조건에서도. 그게 마리아입니다. 그게 마리아의 믿음이에요. 이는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을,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누구에게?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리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하나님 두렵습니다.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일을 우린 소원만 했는데도 하나님이 그 내 소원을 듣고 두려운 소원을 듣고 하나님을 나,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아니, 마리아가 처녀가 잉태해서 배가 불러오고 말이죠. 요셉도 의심을 했잖아요. What happened? 그러나 요셉도 하나님 찾아가서 네가 데려올 여자가 잉태할 것인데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이니 데려와라. 남자는 남자대로 챙겨놨어요. 그렇지 않으면 요셉도 경건한 사람이라 그냥 조용히 끊, 끊어버리려고 그랬지. 저런 부정한 여인을 내가 어떻게 평생 아내로, 예? 같이 살아? No, no thank you. 아니죠. 그도 경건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아멘, yes, 가 데려와라. 그것은, 예? 부정한 일이 아니라 나의 일을 이루기 위함이라. 그 요셉이 데려오잖아요. 이게 요셉의 수준입니다. 대단하죠? 그 부인의 그 남편이에요. 예? 자, 그래서 거기 보니까 복음이 나오죠. 자, 오십일 절에 보니까 교만한 자는 흩으시고 그 다음에 권세 있는 자는 내려치셨으나 잘 들으세요. 오십이 절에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예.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내놓을 게 있습니까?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여 종을, 비천한 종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건강치도 못하고 내가 뭐 소원하는 것도 이루지도 못했습니다. 내가 정말 너무, 예? 예? 너무 비참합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으로 주님 당신의 일을 이루소서. 그게 마리아입니다. 비천한 자를. 이게 복음이죠. 어떤 사람은 뭐 위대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신 앞에서 엉성하기 그지없죠. 완전한 미켈란젤로의 제품하에서 아무리 무슨 로컬 화가가 그려도 뭡니까? 그건 애들이 그냥 낙서한 것 같은 거예요. 근데도 우린 그걸 뭐 대작이라고 뭐 하지만 웃기는 거죠. 미켈란젤로 앞에서 명함도 못 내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똑같습니다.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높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 높은 걸 자랑하겠습니까? 아무리 배웠다고 세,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앞에 지식을 자랑하겠습니까? 그건 너무 어리석죠. 그겁니다. 그래서 오십이 절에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주 영적으로 주리셔야 돼요. 아멘. 주여, 저는 어제 은혜를 받고 오늘 또 영적으로 주려 있습니다. 영적으로 목말라 있습니다. 주님 저를 좀 채워주소서. 그게 여러분 건강한 상태. 아멘. 어저께 많이 먹어서 오늘 배부르다 그러면 여러분 탈난 거예요. 어저께 운동 안 한 거예요. 어저께 먹고 그냥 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그냥 티지 해가지고 밥도 먹기 싫은 거죠. 운동해보세요. 오늘 아침 더 배고픕니다. 소화, 소화력이 강화돼가지고. 예, 그겁니다. 영적으로 여러분 줄이셔야 됩니다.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예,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아멘. 그 다음 복음이 오십오 절이죠. 다시 읽습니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없으면 우리는 이건 옛날 그들의 책이에요. 읽을 필요 없어요. 아, 당신들이나 읽으세요. 근데 여기에 그 자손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이 안에 새겨 있는 줄 믿습니다. 이걸 읽어야 돼. 우리 자손에 너도 읽어야 돼. 딸아, 너도 읽어야 돼. 손주야, 너도 이걸 읽어야 돼. 그 자손에게 내 이름이 다 있다. 자, 말씀을 결론을 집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말씀을 믿으세요. 우린 그게 사명이에요. 말씀을 우리가 새벽까지 나가는데 우리 손주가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가 복받는 걸 보여줘야 돼요. 우리가 새벽기도 가서 정말 하나님의 일에 놀랍게 정말 우리의 의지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대로 경륜대로 쓰임받는 것을 여러분 증거해야 돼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문제 때문에 저는 여러분보다 더 기도하면 더 기도해 덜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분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지금 헌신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답을 주세요. 하나님이 쓴 것을 보여주세요. 그런데 세상이 우리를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 키예요. 우리가 마리아가 없으면 예수님이 어느 몸으로 옵니까?
마리아가 중요한 거예요. 마리아가 있으니까 요셉도 있는 거고요. 그러므로 예수님도 그 몸을 비로소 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이신 우리들을 써서 당신이 일하시는 것을, 그것이 정한 계획이에요. 주여, 우리는 비천하고 우리는 모자라도 주님 쓰시옵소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예? 의지와 고집이 아니고 available. 주여, here am I. 주여, 우리를 쓰소서. 이 환난 가운데, 이 병고 가운데 우리를 쓰소서. 그 하나님을 완전히 드려봐요. 하나님이 일을 하기 시작할 거예요. 아멘. 아니, 의사 앞에 갔는데 자기가 몸도 안 내놓고, 아니 그냥 저 치료해 주세요. 아니죠. 싹 내놓고 죽이든 살리든 당신의 의술을 다 해서 살려놓으세요. 그게 병원이고 그게 어, 바른 환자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싹 안 드리고, 예? 그냥 오십 퍼센트만 드리고 오십 퍼센트 내가 어떻게 해보지? 절대 안 됩니다. 싹 드리세요. 아멘. 저는 우리 교인들을 하나님 앞에 싹 바칩니다. 하나님 일을 하세요. 아멘. 모세 같아 내가 낫습니까? 하나님 맡기셨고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하세요. 저도 할 겁니다. 말씀대로 되어지리이다. 기도합니다. 말씀대로 되어지리이다. 믿게 하시고 믿음으로 오늘도 그 말씀을 하나님을 그 어려운 조건 속에서 경험하게 하시고 증거하게 하소서. 안 믿는 남편에게, 또한 의심하는 아내에게, 또 우리를 보고 고개를 갸우뚱하는 자에게도 증거되게 하소서. 우리를 시험하는 마귀에게도 말씀이 이루어 우리 가운데 짐으로 그들도 이제 굴복하며 도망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이 아침에 나온 종들이여 온 베다니 성도들과 이 땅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보여지, 보여야 될 모든 영혼과 나라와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